2022년 7월 극장가의 제5차 주말대전이 시작됩니다. 제4차 주말대전은 예상했던 대로 외계인 1부가 왕좌를 굳건히 지켜냈고 미니언즈2와 탑건 매버릭이 나란히 뒤를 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말대전에는 조선 최고의 해군 명장 이순신 장군님이 참전하십니다. 전초전의 시작, 수요일의 박스오피스 순위입니다. 1위는 한산 용의 출현입니다. 1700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역대 1위 영화 명량의 후속작인 한산이 극장가에 출연했습니다. 명량의 시대적 배경이었던 1597년보다 5년 전인 1592년 한산도 대첩을 다룬 영화인데요. 김한민 감독은 최민식의 명량, 박해일의 한산, 김윤석의 노량 이렇게 이순신 3부작 프로젝트를 준비했으며 이번 한산에서는 배우 박해일이 이순신 장군을 연기합니다. 젊은 시절의 이순신 장군은 한산도 대첩에서 배우 변요한이 연기한 와키자카 야스하루와 맞붙게 됩니다. 명량에서 배우 조진웅이 연기한 인물과 동일 인물이며 구루지마를 줄곧 견제하고 이순신에 대한 두려움으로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주었는데요. 그가 이순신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전투, 한산도 대첩이 스크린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개봉과 동시에 압도적 관객 수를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한 한산 용의 출현, 전작의 흥행에 힘입어 이번 주말 대전에서도 맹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2위는 미니언즈2입니다. 치열한 액션 영화들 사이에서 귀여움으로 승부하는 전략이 통한 것일까요? 외계인 1부 뒤에서 자리를 지키던 미니언즈2는 외계인 1부가 4위까지 밀려났음에도 여전히 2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왕좌를 차지하기엔 역부족이지만 역시나 강력한 매니아층의 활약이 오랫동안 극장가에 살아남을 원동력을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3위는 탑건 매버릭입니다. 매버릭의 비행을 대체 누가 말릴 수 있을까요? 개봉한 지 한 달이 훌쩍 넘었는데 일주일 동안 70만 명이 이 영화를 관람하여 누적 관객 수가 무려 670만 명에 달했습니다. N회차 관람객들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인해 700만 명까지는 무리 없이 돌파할 듯 보이는데요. 외계인 일부마저 밀어내고 굳건히 3위 자리를 지킨 탑건 매버릭. 이번 주말에도 매버릭은 항공모함으로 복귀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세 달 만에 10만 명을 넘었지만 정부는 규제 중심의 거리두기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극장에서 팝콘을 먹는 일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위축 심리가 어느 정도는 작용하겠지만 방학 시즌인 만큼 주말 대전은 이번 주에도 치열할 듯 보입니다. 해군을 이끄는 전라좌도 수군절도사 이순신, 공군을 이끄는 대령 피트 매버릭 미첼, 그리고 미니언, 육해공을 넘나드는 치열한 전투가 극장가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